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화에서 근무하고 있는 정기혁입니다. 지금은 저희 한화빌딩이 보이는 곳에서 촬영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번 9월 17일 킨텍스에서 열리는 제8회 스마트 건설 세미나 K스마트 기술 실증을 넘어 생태계 확장이라는 슬로건 아래 데이터 센터 역량 및 발전 방안 모색이라는 주제를 맡게 되어 영광입니다. 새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AI 및 데이터 센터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는 고도한 기술과 안정성이 운영이 중요한 건설 사업입니다. 이에 복잡한 설비 구조로 BIM과 스마트 건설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며 최근에는 공기 단축의 이슈로 OSC 기술 적용이 필수입니다. 또한 엣지 AIDC는 즉시 공급이 가능해야 하여 국내도 modular 방식이 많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에 맞춰서 변화되는 국내 데이터 센터 시장에서 K스마트 건설 기술이 접목되어 K AI 데이터 센터 건설 기술의 생태계가 확장되기를 기원합니다. 9월 17일 일산 킨텍스에서 열리는 제8회 스마트 건설 세미나에서 여러분들과 좋은 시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스마트 건설 세미나에서 많은 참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스마트 건설 세미나에서 한화건설에서는 어떠한 내용으로 발표하실 예정입니까?
국내 데이터 센터 중에서 한화건설은 금융권뿐만 아니라 여러 다양한 트랙 레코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수행했던 경험들을 좀 짧게나마 소개를 시켜드리고 최근에 데이터 센터 건설에 있어서 스마트 건설의 필요성을 좀 부각시키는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나보고자 합니다.
그동안의 실적은 어느 정도인가요?
저희가 KT 데이터 센터를 비롯해서 다양한 금융권 데이터 센터, 그 다음에 요즘 high performance center라고 하는 동탄 SDS 센터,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카카오 데이터 센터에 지금 80메가 데이터 센터 등 다양한 트랙 레코드를 가지고 있고 총 10개의 데이터 센터를 완공하였고 2개를 지금 추가적으로 시공하고 있는 중입니다.
데이터 센터는 일반인들이 이해하기 쉽게끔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데이터 센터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이든 컴퓨터든 뭐든 어느 곳에 쓰는 데이터들을 내 호텔을 짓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상으로 쓰고 있건 모바일로 쓰고 있건 무선으로 쓰고 있는 모든 데이터들은 데이터 센터라는 데이터 호텔에서 저장되고 이용되고 있습니다.
한화건설에서 최근 그 한화솔루션으로 이직을 하셨는데 조직에 대한 변화도 있었는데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15년을 한화건설에서 입사하고 근무를 했다.